나는요, 모태부터 예수를 잘 믿어온 나잘난 교회에 몸을 담고 있는 성도입니다. 지금까지 주일 한번 어긴 적이 없고요. 11조 또한 열심히 드렸죠. 방언의 은사, 귀신 쫓는 은사, 병 고치는 은사, 은사란 은사는 다 받은 성령 충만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나는 새벽기도, 수요예배, 금요철야, 구역예배까지 예배란 예배는 안 드린 것이 없고 저 은권사보다도 더 목사님께 사랑받는 나잘난교회 성도입니다.
나는 한 번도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한 적이 없으며 평생 11조와 감사를 하나님께 드려 축복받은 축복 주는 교회를 다니는 성도입니다.
나는 여기 임집사보다 하나님께 더 많은 헌금을 드렸고 성경 통독도 한 번 하기도 힘든 성경 통독을 100번이나 하였고 지식의 축복을 받아, 여러분 서울대 아시나요? 서울대를 졸업한 축복받는 교회를 다니고 있는 성도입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주님의 긍휼이 없으면 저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제가 예수님을 모른다면 저들보다도 더 못한 존재입니다. 저는 죄인이기에 예수님의 십자가밖에 모르는 십자가 교회를 섬기는 성도입니다.
오랜만이야.
다들 잘 지냈어?
안녕.
얼굴들이 너무 좋아졌다.
안녕.
반가 반가.
안녕.
임집사, 왜 이렇게 얼굴이 좋아졌어? 몰라보게 이뻐졌는데? 돈 좀 얼굴에 쳐 발랐나 봐.
빨랐어.
최신형 필러를 맞았더니 주름이 좀 퍼졌나 봐. 김 집사랑 같이 맞았어.
와, 그거 얼마야?
얼마 하네? 회당 150인가?
150원밖에 안 해?
장난하니? 150만 원이지.
150만 원이라고? Oh my God.
손집사야, 초원에서 왔니?
왜? 손에서 왔어. 어쩔래?
아유, 그만들 알고 우리 밥이나 먹으러 가자.
먹고 싶은 거 다 시켜. 오늘은 내가
진짜?
와, 대박.
쏜다.
짠, 짠. 다 교회들은 다 잘 다니고 있겠지?
그럼 저랑 임집사님도 다니던 교회 지금 잘 다니고 있죠?
저도 십자가교회 잘 다니고 있죠.
우리 목사님이 진짜 엄청나게 은사를 받으셔서 교인들도 지금 엄청 은혜를 받고 있거든.
맞아. 맞아.
우리 교회 한번 와봐.
우리 교회 목사님은 말이야, 송중기를 닮았어. 진짜 잘생기셨어. 이따 봐봐.
아니, 목사가 잘생겨서 뭐해? 복음을 잘 전해야지.
좋지.
아니, 이왕이면 잘생겨서 좋지.
맞아.
우리 교회 목사님은 배용준 닮았다.
배용준을 닮았는데 목소리는 성시경이야.
우와.
노래도 잘해.
아휴, 우리 목사님은 기타도 잘 치셔.
우리 목사님은 기타에 드럼도 쳐.
우리 목사님 알잖아. 기타에 드럼에 피아노도 잘 치셔.
우와, 나는 외우지도 못하겠어. 읽어야 돼. 우리 목사님은 기타에 드럼에 피아노에 색소폰까지 부셔.
아, 그만들 좀 해. 무슨 예수님은 없고 다 목사 얘기야. 아, 정말 지겨워 죽겠어.
그러지들 말고 우리 교회 한번 와봐. 은사들을 받을 수가 있어.
음권사가 우리 교회 와봐. 물질의 축복을 받는다.
와, 좋아.
아, 그럼 우리 그냥 공평하게 한 번씩 가보는 건 어떨까?
그래, 나는 좋아.
그래, 좋아, 좋다, 좋아. 가자.
가자.
은사. 나는 하나님의 축복을 직통으로 받아서 말씀의 은사, 방언의 은사, 예언의 은사, 귀신 쫓는 은사, 병 고치는 은사 늘 받은. 제가 목소리는 처음엔 요랬다가 은사를 받으면 목소리가 또 바뀌어요. 이것도 은사야. 내가 누구냐면 이렇게 은사가 좋다 보니까 어떻게 됐겠어? 아이 그냥 나한테 은사 받으려고 오던 사람이 은사를 받더니 그냥 다 넘어지는 거야. 은사가 내가 또 끝내주잖아. 어떻게 됐겠어? 처음에 개척을 했는데 일주일 만에 10만, 2주일 만에 100만. 성도를 섬기고 있는 나잘난 교회 하버드 출신 나잘난입니다. 예수 나의 참 지혜로다. 그대 손길이 없이 나의 상처와 벌써 왔네. 내가 예언의 은사가 있잖아. 올 줄 알았어. 자, 무슨 얘기 할지 알아? 어서 오세요. 나잘난 목사입니다. 아!
인사해. 우리 목사님이야.
아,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나잘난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유, 저도 성도잖아요.
미국 하버드 신대원을 졸업하셨어.
아이, 하버드. 따라해, 하버드. 아, 하버드.
하버드, 하버드.
잘해야 돼, 하버드. 자, 말 안 해도 알아. 내가 다 알거든. 자, 그냥 우리 또 대한민국 또 급하잖아. 자, 가슴에 바로 손 얹어요. 두 손 얹어, 두 손.
아니, 송중기 닮았다 그랬는데.
공손하게. 그랬어?
아니 송중기 닮았다며 왜 저 모양이야?
송중기를 안 받아요, 송중기를.
헤어스타일이 비슷하잖아. 잖아.
아니, 송중기가 이런 헤어스타일이 어딨어. 자, 잘 오셨어요, 여러분들. 자, 두 손을 얹으세요. 공손하게 가슴에 얹으세요. 자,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아멘.
자, 여러분들에게 방언이 각자 돌아갑니다.
아멘.
아멘.
주여.
방언이 들어가면 내가 아파했던 부분들 바로 해결이 돼.
주여. 아멘.
물질의 축복, 병고침의 은사. 여기에 지금 아픈 사람들이 왔어요. 자, 여기 아픈 사람들 걱정하지 마라. 여기 또 영적으로 가슴 아파하는 분들 걱정하지 마라. 자, 이제 은사 들어갑니다. 자, 배고픈 자는 배부를 것이요, 은사를 받을 자는 은사가 필요할 것이요. 자, 물질의 축복을 받을 자는 물질의 축복을 받을 것이요. 자, 방언의 은사를 받을지어다. 받을지어다.
주메끼리요. 주메끼, 주메끼리, 주메끼리,
자, 은사를 받을지어다.
주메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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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메끼리,
자, 물질의 축복을 받을지어다. 병고침의 은사를 받을지어다. 병이 나을지어다.
아르헨티나, 룩셈부르크. 아르헨티나,
자, 여기를 했지? 아, 여기 했죠? 자, 예언 은사를 받을지어다.
아르헨티나,
물질의 축복을 받을지어다.
콜롬비아, 콜롬비아,
오늘 인생이 바뀔지어다.
나,
오늘
주님
방언을 받을지어다.
아르헨티나.
방언이 그냥 하고 싶은 말 하는 거 아니에요? 이게 중얼거리는 거지. 이게 무슨 방언의 은사예요?
코 찔르겠다. 사탄아 물러갈지어다.
요한복음 14장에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니 사랑만 남는다고 하셨는데 사랑이 없는데 무슨 방언을 하고 예언을 해요?
어허, 성경을 못 봤네 제대로. 성경에 나와 있어. 병고침이 된다고. 어이 깜짝이야.
아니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어이 깜짝이야.
내일도 모르는 우리가 무슨 방언을 하고 예언을 해요? 차라리 그냥 돗자리 깔고 신내림 받은 옥동자야고 써놓고 장사를 하세요. 장사를!
좀 찔러겠다. 가만 있어. 그러면 내가 보니까 집사님은 이런 곳이 성에 안 차. 좀 큰 거 원하지, 큰 거. 내가 큰 거 원해드릴게. 자, 물질의 축복이 있을지어다. 물질의 축복이 있을지어다. 물질의 축복이 있을지어다.
아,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자꾸만.
아, 깜짝이야.
아우 정말 정신 좀 차리세요.
이 사탄아 물러갈지어다.
손집사야, 그러지 말고 우리 임집사 교회 한번 가보자. 물질의 축복을 받고 싶어.
그러지 말고 가만있어. 내가 다른 거 줄게. 가지마. 어디 가?
예. 우리 교회는 전 세계에 선교사를 1,000명 이상 파송하고, 저기 계시네 우리 선교사님들. 예. 지역사회와 이웃에 모범이 되며, 예. 대통령이 장로로 있는, 예. 그런 엄청난 축복을 받은, 예.
와.
그런 교회입니다. 내가 바로 이 축복 주는 교회 담임 목사입니다. 예.
우리 목사님은 서울대에서 성악을 전공하셨고 연세대 신대원을 졸업하셨어. 자, 인사드래.
목사님 안녕하세요.
우리 목사님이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우리 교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와, 진짜 목사님 배용준 닮으셨어요. 짠!
우리 교회 목사님보다 더 잘생기셨는데?
맞아.
아, 그만들 좀 해. 아, 진짜 지겨워 죽겠어. 목사 얘기 좀 그만해.
아니, 이렇게 보니까 성도님들도 너무 고우십니다.
네.
예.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목사님, 우리 집사님들도 축복 좀 한번 해주세요.
예.
네.
예, 그래야지. 네, 여러분 모두 축복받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예? 대사 하셔야지. 대사 하셔야지. 대사 하셔야지. 까먹으면 안 되지. 대사 대본 들고 하셔야지.
목사님.
응.
목사님!
예.
저는요, 별 달린 외제차 있잖아요.
응.
아까 목사님 설교하실 때.
아. 아, 아.
별 달린 외제차를 타고 싶은데요.
아, 예.
될까요?
아, 아, 아. 별달리 외제차?
목사님, 전 뚜껑 열리는 외제차 타고 싶은데 가능하나요?
응. 응. 아멘. 아멘. 당연하지. 성령이 올 거니까. 당연하지. 자, 인자부터 내가 하는 말들을 잘들 들으시라 이 말입니다.
아멘.
첫 번째, 응? 주의 성수하고 11조 생활을 잘해야 한다 이 말입니다.
아멘.
그 율법이니 뭐니 이런 말들 하지 말어. 아브라함이 제일 먼저 드렸던 게 11조란 말이야. 응? 그 파주의 그 뭐야 김혜원인가 이태원인가 하는 그 쪽제비 닮은 목사가 말이야. 응? 뭐 11조는 할 필요 없다는 둥 이런 개수작을 부리던데. 응? 내 말이 맞으니까 무조건 내 말을 믿고 순종하라 이 말입니다.
예, 맞아요.
응?
맞아요. 예.
네네.
말라기가 11조 하지 말라고 해서 말라기 아닌가요?
응. 뭐 말이요 방구요 뭔 말하는 거야 지금 이게? 에?
아니, 말라기에 11조는 실패했으니까 얼굴에 똥을 바르라는데요.
아, 아니. 아, 무조건 목사 말이 맞으니까 아멘으로 받으라 이 말입니다.
아니, 11조는 예수님으로 완성된 거 아닌가요?
아, 일단 넘어갑시다 이 말입니다. 예? 예. 자, 두 번째, 새벽 기도하고 이 성경 통독을 잘해야 한다 이 말입니다. 특히 이 새벽 기도에서부터 하나님이 이 축복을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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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뿌려주신다 이 말입니다. 예?
근데 목사님, 저는요, 지금까지 40년 동안 새벽 기도를 열심히 드렸는데요.
응.
왜 외제차 안 주시죠?
저는요, 목사님 30년간 나갔는데 개털인데요.
아, 그 3, 40년 하셨으면 이제 어? 새벽에 일어난 습관 정도 들으셨겠구만. 어? 좀 더 하시란 말이야. 내 말 듣고. 알았어요? 세 번째, 이게 제일 중요한데 목사한테 잘해야 한다 이 말입니다. 이 목사한테 이게 잘해야지 영권이 들어온다 이 말입니다.
아멘.
예?
아멘.
아니, 예수님은 그럼 어디 계신 거예요?
당연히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지.
그럼 예수님이 받아야 할 영광을 왜 목사님이 다 받으세요?
아, 목사한테 잘하라고 성경에 써있다 이 말입니다. 좀 불경스럽게 뭐 하는 거야? 어? 목사한테 덤비겠다 이 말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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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만하고 손집사네 교회 가자.
이 성경은 단 한 글자도 인간이 잘 먹고 잘 사는 법을 써놓은 책이 아닙니다. 이 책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에 대한 이야기밖에 없습니다. 저는 오직 예수님의 부활과 십자가만 전하는 십자가교회 담임 목사입니다.
교회가 왜 이렇게 후졌냐?
그러게 조명도 별로고 엘리베이터도 없네.
참, 우리 교회에 10분의 1도 안 돼.
아이고, 좁아 터졌네. 여기서 어떻게 예배를 드려?
아니, 예수님만 있으면 되지. 그게 뭐가 중요해? 난 예수님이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 상관없어. 우리 목사님이셔. 인사해.
안녕하세요, 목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다니는 교회 목사님이 맨날 맨날 담임 목사에게 잘 하라는데 맞는 말인가요?
맞아요. 담임 목사한테 잘해야 축복을 받는다고 날마다 말씀하셨거든요.
목사가 이제 자기 사랑으로 사역을 하면 그 우상숭배가 됩니다. 목사는 내 안에 사랑이 없음을 발견하고 예수님의 사랑을 배워서 예수를 전해야 되는 겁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마음속에는 오직 예수님의 사랑만 있어야겠죠?
아, 목사님이 우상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말씀이지요?
그렇죠.
듣고 보니 그러네요.
목사님,
네.
목사님 구원이 뭔지는 아시죠?
구원이란 인간의 행위적인 노력으로 잘 듣고 실천한다고 얻어지는 게 아닙니다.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 피로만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아, 목사님 말씀이 맞는 것 같네요.
그럼요, 목사님. 목사님, 축복은 뭔가요?
축복이란 여러분들 모두 아주 좋은 집에, 엄청 크고 좋은 집에, 그리고 아주 비싸고 좋은 차를 타고 그렇게 내가 원하는 삶, 그런 삶들을 살고 싶으시죠?
좋아요. 네.
네.
안타깝지만 그건 축복이 아니에요. 전적 타락한 나 같은 죄인을 예수님께서 값없이 왜 구원을 해주셨을까라는 그런 궁금증으로 사는 거예요.
아, 제가 죄인인 거네요.
네, 우리는 늘 죄 가운데 살아가고 하루에도 수십 번씩 예수님을 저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자복하고 회개하며 살아가야 한다는 거죠.
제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죄인이었네요.
저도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죄인이었네요.
저 역시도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죄인이었네요.
저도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죄인입니다.
저 또한 예수님을 저 십자가에 못 박은 죄인입니다.
나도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잖아. 죄인이죠.
잖아.
나도. 저 역시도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죄인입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주님의 사랑이 없으면 나는 아무것도 모릅니다. 주님의 지혜가 없으면 나는 아무것도 못합니다. 주님의 능력이 없으면 나는 한순간도 못 삽니다. 주님의 생명이 없으면 내가 사는 것 아니요 그리스도 내 안에 사시니 오직 그의 생명이 나의 생명, 나의 모든 날들도 주의 것. 나는 오직 한 분 바랍니다. 나의 아버지, 나의 구원, 나의 주.